자, 사파이가 얼마나 잘하는 거 보겠습니다. 자, 잘 보고 한번 봐봐. 자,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으아! 완벽하잖아요. 완벽해. 완벽하잖아요. 자, 박수 한번 시작. 아싸! 네, 좋아요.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화장실 가신 분이 다 돌아서 게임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을 많이 쓰라고 했잖아요. 그 농담이 아니고요. 좌측 뇌는 우측 손발을 지배하고 우측 뇌는 좌측 손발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풍으로 떨어질 때 좌측 뇌가 안 좋으면 우측으로 쓰러지고요. 우측 뇌가 안 좋으면 좌측으로 쓰러집니다. 그래서 어디 쓰러졌다 해서 말을 하고 못하고 그런 건데 오늘 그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잠깐 소개한다면 손을 많이 쓰면 좋은데 중풍이 남녀가 같이 왔다 그러면 남자가 회복이 더 빠를까요? 여성이 빠를까요? 왜 그래요? 양쪽 손을 여성들은 많이 씁니다. 근데 남성들은 꼭 쓰는 손만 써. 그래서 회복이 더 늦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항상 손을 양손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따라서 합니다. 자, 따라서 합니다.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손 내려보시고요. 이걸 제가 시켜보면 어떤 사람들은 건강치 못한 사람들은 화병이나 건강치 못한 사람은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이렇게. 여러분 소리를 지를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배꼽 밑에 보면은 성문관을 치고 요 밑에 성문추는 관극 여기서 에너지가 올라와서 품어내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은 꼭 횡격막에 있는 에너지 쓰기 때문에 빨리 지쳐요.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에너지를 안 쓰게 되면 배가 차게 되고요. 배가 차게 되면 장이 안 좋아지고요. 장이 안 좋아지면 자궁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여기 에너지를 잘 써야만이 따뜻해져요. 그래서 펴고 올 때는 여기서 온 게 아니라 따서입니다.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와, 잘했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역시 사파이벌 너무 잘해가지고 얼마나 잘하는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시켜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손 들어보시고 양쪽 손을 들어요. 양쪽 손을. 펴고! 아, 여러분 가만히 계셔봐. 잘하는 걸 보라고, 잘하는 걸. 우리도 잘해야겠다. 단합이 얼마나 잘 되는데. 자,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완벽해요. 박수 한번 쳐줘요. 이야, 너무 잘했어.
자, 누비반 하겠습니다. 누비반. 누비반 하겠습니다. 누비반. 자, 거기 가만히 계세요. 얼마나 잘하는가 보겠습니다. 자, 누비반. 자, 펴가! 치고! 펴가 치고! 펴가 치고! 펴가 치고! 펴가 펴고! 치고 지고! 펴고 치고 지고 지고! 펴고 치고 지고 지고! 펴고 치고 지고 지고 지고! 펴고 치고! 아, 잘 안 되네. 잘 안 되네, 잘. 다시 한번 봐봐요. 다시 한번 봐봐. 여기 봐 얼마나 잘하는 거 봐요. 예? 자, 사파이는 얼마나 잘하는 거 보겠습니다. 자, 잘 보고 한번 봐봐. 자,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으아! 완벽하잖아요. 완벽해. 완벽하잖아요. 자, 진주반 기회 드리겠습니다. 진주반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진주반은 많이 봤으니까 잘하겠죠? <laughs> 자, 진주반은 특히 반대로 오겠습니다. 반대로. 진주반은 반대로. 왜냐, 진주니까. 제가 펴고 여러분들은 반대로 치고, 제가 치고 여러분들은 펴고, 반대로 오겠습니다. 반대로. 내 맘이야, 내 맘. 내 맘이라고. 자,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치고! 여기 사파이번 다시 봐봐. 얼마나 잘하는가? 반대입니다. 반대. 반대일 거야. 반대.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펴고! 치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펴고, 치고! 아, 반대로 잘 안 되네. 반대로 잘 안 되네. 예. 그러면 누비반한테 기회 드려요. 누비반한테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쉬운 걸로 할게요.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할게요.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위로! 쉬운 걸 해달라고? 아, 쉬운 걸 해달라고. 쉬운 거 했는데. 아, 그래요? 아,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예. 반대로 하지 말고 그냥 해. 그냥 해. 쉬운 걸 해달라고 그러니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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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 위로! 밑으로! 밑으로! 아래! 밑으로! 밑으로! 위로! 위로! 밑으로! 밑으로! 위로! 위로! 밑으로! 밑으로! 박수 쳐줘, 박수. 이야.
아유, 야, 난 포기할 줄 알았더니 포기를 안 해. 우리 이정현 선생님이 아까 와가지고 쉬는 시간에 누나를 부라리고 와가지고 꼭 안 줄 거야? 또 안 줄 거냐고. 아이고, 눈구석이 무서워갖고 주겠어. 눈구석이 무서워가지고. 박수 한번 쳐줘요. 야, 또 필요했네. 맞아, 이렇게 관심과 열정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네.
쉬는 시간에 와가지고 누나를 부라리는 것도 괜찮아. 응? 부라리고 이렇게 가면 그냥 못 갈 거야 당신. 이렇게. <laughs> 네. 너무 잘했어요. 박수 한번 시작. 아싸.